야, 이거 분위기 좋다. 남자 탈의실. <laughs> 야, 나는 진짜 이 피아노가 이게 화장실이라는 게 너무 웃긴다. <laughs> 받아줘. 근데 애들 너무 좋아하겠다, 진짜. 부모님들끼리 애들 데리고 오기에는 너무너무 좋네, 여기. 휠체어 타고 다닐 수 있을 만한 코스도 괜찮네. 와, 손 대지 마시오. 응? 여기도 기념으로 사진 하나 찍어가야 안 되겠니? 아, 네 얼굴 찍는 거니?
아니요.
<laughs>